안녕하세요, 미미입니다. 저는 지금 사 대 명산 중에 하나인 계룡산에 올라가려고 왔습니다. 네, 당연히 코스 보고 가야 되겠죠? 여기 현위치 지금 여기고요. 저희는 동학사 쪽으로 해서 관음봉을 찍고 문필봉 쪽으로는 여기 길이 끊겨 있대요. 그래서 그냥 한 바퀴를 돌고 와야 돼요. 여기 계룡산은 정상 부분이 군사지역이어서 저희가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만 돌고 오는 코스로 가보도록 할게요. 계룡산 입구에서 삼천 원을 받고 있는 거를 보니까 이 지금 동학사 때문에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워서 이거 보고 가려고요. 지금 아침 예불을 드리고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동학사는 천삼백 년 전에 지어진 절입니다. 지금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고요. 계룡산이랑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저기가 V자로 파인데 저기가 계룡산에서 두 번째 높은 봉우리인 쌀개봉이라고 하는 데인데요. 지금 저기를 가려고 했는데 매표소 아저씨가 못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쌀개봉 보이는 데에서 설명해 드리려고요. 저기는 여기서 쌀이 나왔었는데 한 스님이 욕심을 부리는 바람에 그 후로는 다시 쌀이 나오지 않았대요. 라고 여기 써 있어요. <laughs> 지금 동학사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못 왔는데 은성폭포라고 해서 왔거든요. 근데 지금 갈수기여서 지금 물이 하나도 없어요. 거의 보이지 않죠? 이게 지금 폭포예요. 근데 물이 있었으면 정말 멋있었을 텐데 여기가 팔 경 중에 제칠 경이래요. 근데 주변 경관도 너무 멋있는데 폭포까지 쏟아졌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 계속 이렇게 숲속길을 따라서 돌계단이랑 철계단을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멋있는 경치가 나왔습니다. 이제 관음봉까지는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네, 계룡산 관음봉 정상에 왔습니다. 칠백육십육 미터고요. 천구백칠십 년대에 세워진 거는 팔백십육 미터로 잘못 표시되어 있대요. 그래서 이거, 이거는 새로 고친 정상석이에요.
지금 여기는 관음봉인데요. 참외 하나 먹고 좀 쉬다가 삼불봉 쪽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. 자, 저희는 지금 삼불봉 쪽으로 이동할 건데요. 가시죠. 지금 여기 우측 통행 보이시죠? 길이 두 개가 있어요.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여기를 찾으면 이렇게 길을 넓게 만들어 놨나 싶네요. 길도 지금 완전 서 있어요. 직각이에요, 직각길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나 이쪽으로 올라왔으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네요. 지금 내려가는 것도 이렇게 다리가 덜덜덜덜 떨리는데. 계룡산 삼불봉 칠백칠십오 미터 도착했습니다. 현재 저희가 올라갈 수 있는 봉우리 중에서, 어, 가장 높은 봉우리예요. 계룡산 정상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삼불봉에서 보이는 다른 봉우리의 모습인데요. 원래 여기 계룡산 정상은 저기 천왕봉이라고 팔백사십오 미터예요. 근데 지금은 저기 군사지역이어서 못 가고요. 그리고 그 옆에 이거는 아까 V자 형태 보였던 쌀개봉. 거기는 팔백이십칠 미터로 두 번째 높은 봉우리인데 저기도 못 가요. 남매탑입니다. 어떤 스님이 호랑이 목에 가시를 빼줬는데 그 호랑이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처녀를 업어다 줬는데 스님은 결혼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남매의 인연을 맺고 두 분이 같은 날 돌아가시고 이렇게 사리탑을 만들어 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게 남매탑이라고 불리게 됐습니다. 계룡산은 웅장하고 그런 맛은 좀 떨어져요. 근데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부잣집 도련님 같은 느낌? 진짜 너무 깨끗하고 저 여기서 오늘 쓰레기 한 개도 못 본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하산하고 있는 길인데요. 아까 올라올 때는 계곡길도 있고 힘든 돌길도 있고 그러는데 지금 내려갈 때는 항상 기분 좋으니까 대전, 공주, 서산 이 세 도시의 가운데 있는 계룡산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산속에 있어요. 지금 날도 되게 더운데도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계룡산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와 보시길 바랍니다.
천정 탐방 지원센터로 내려왔습니다. 아, 너무 배 아파서 지금 여기 식당가 쪽에서 보면은요, 관음봉으로 먼저 가고 동학사를 가는 길이 있고요, 남매탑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이쪽으로 올라갔는데 이쪽으로 가면 동학사 때문에 삼천 원을 내야 돼요. 삼천 원 내고 지금 저는 이쪽으로 내려온 거거든요. 근데 삼천 원 안 내시려면요, 이쪽으로 올라가셔서 반대로 도시는 게 돈을 아끼는 길입니다. 너무 배 아픈 밈이었습니다.